자, 도둘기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I love Seven Nights. I love Seven Nights. But he didn't로 할까 doesn't로 할까? <laughs> He doesn't로 갑시다. <laughs> 그래요. 오씨, 와우, 6권 중날. 세나가 싫어하진 않나 본데? 희귀도 많이 있으신 편이에요. 공성 있고 토벌 있고. 야, 공성이랑 토벌도 있어. 이거 쉽지 않네. 봅시다. 총력전 상담 요청해주셨는데 저번 시즌 6000점. 지금 전설에 못 도착했어요. 아메리 3초. 승률 괜찮았어. 즉사가 문제였다. 일단 희귀를 손봐야 되겠죠. 이거를 세게 가야 돼. 테오덱 문제지. 여기 테오 들어가면 안 돼요. 아니, 테오가 아니라 땅 엉뚱한 게 들어가면 안 돼, 여기. 여기 로지니아 그냥 넣어야 되고, 니아가 2초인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넣어야 한다. 에이스 2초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일단 전설은 거의 확정이야. 요렇게 하고, 마덱 나머지 파츠가 없구나. 마덱 나머지 파츠가 없네. 그러면은 어차피 희귀니까 오를리 미호 콜라보로 가는 것도 괜찮아요. 오를리로 앞열 치확 치피 올려주고, 얘네 치확 떨어지는 만큼 약공 올려서 아, 그치. 맞네. 아이, 시간 아직 많잖아. 애들 약공 세팅해가지고 약공대를 올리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그리고 여기에 바네사 말고 유신 넣고 여기 바네사 넣읍시다. 딜적으로는 여기가 더 중요하니까. 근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지금 1, 2, 3, 4팀 전부 속공이 낮아요. 일단 여기에 저장만 하고, 이렇게 저장하고 나갔다 들어올게요. 1번 내실덱. 1번 내실덱. 이게, 근데 내실덱이 솔직히 말하면, 내실덱이라 할 수 있는 정도는 진짜 템 엄청 좋아야 돼요, 그냥. 와, 이런 템이 있어? 정도가 솔직히 지금은 내실덱이다. 안 돼. 이것도 지금 내실덱이라고 할 수 없어요. 바피감 두 부위에 막기가 80% 이상 나와야 돼요. 예. 이게 바피감이랑 막기 섞은 거 자체가 이미 내실이라고 할 수 없어. 이미 이거에서부터 내실덱 아니야. 바피감 두 개의 막기를 이빠이 올려야 내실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그치. 6부위 전부 16에서 20으로 도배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8? 안 돼. 이러면 그냥 어중간한 세팅이에요. 레이드 템 많이 파밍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2팀, 3팀 속공 너무 낮고요. 이거 일단 잘못됐죠. 이거 이렇게 간다고 해도 콜트는 일단 일로 오는 게 맞고, 뭐 에이스 쓰고, 얘 속공 더 올려야 되고, 스킬 트리 잘못됐고요. 무조건 로지 스킬 먼저 써야 됩니다. 이거 안 그러면은 스킬 쿨 꼬여서 별로예요. 이것도 스강 하셔야 되고요. 스강해야 19초 됩니다. 레이첼 1초인 게 좀 크네. 근데 방덱 할만한데 이 정도면.
방덱 할만한데. 레이첼 넣고 지크 넣을까? 방덱도 템빨이라 방덱도 템이 중요해가지고 템을 아예 빼놨네. 뭐 어떻게 바꿨어야 된다 말을 해드릴 수가 없네. 레이첼 지크로 카일 몰빵 쳐서 카일이 다 잡는단 마인드. 속공은 당연히 더 높아야 하고요. 2, 3, 4팀. 이런 식으로도 가실 수 있습니다. 이 1팀을 고집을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도 가실 수 있어요. 네, 루디 6초가 아닌 게 좀 커. 앨리스도 6초 아니네. 그래도 미오 일단 3초. 실베가, 이분도 실베가 없네. 그러고 보니 다들 실베가 없어. 뭐야 이거. 뭔가 키우다 만 것들이 많이 있네요. 이거 6초 이상들은 멜키를 돌리든 조합을 하든 해서 최대한 PVP를 노리시면 PVP 쪽 애들 챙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요거 지금 남은 시간 동안 애들 템 세팅해서 한번 마지막 라운드 진행을 해보시죠. 속공만 높았으면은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일단 3팀 보강했고, 솔직히 3팀 보강만 해도 충분하긴 한데, 여기에 애초에 연이 들어간 게 실패 요인이지 않나. 요렇게 하면 일단 될 것 같아요. 일단 요렇게 한번 애들 템 세팅 마무리 져서 한번 해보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도둘기님 총력전 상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